아시아의 군사적 긴장감이 한층 고조되고 있다. 중국은 수년간 동아시아와 동남아시아에서 자신의 군사력을 과시하며 주변국들에게 지속적으로 위협을 가하고 있다. 이러한 중국의 군사적 팽창에 맞서 필리핀, 대만, 한국 등 주요 국가들이 본격적으로 장거리 타격 무기 도입과 자체 군사력 강화에 나서고 있다. 필리핀은 최근 미국으로부터 타이폰 미사일 체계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다. 이 타이폰은 단순한 미사일이 아닌 SM-6, 토마호크 등 다양한 전략 무기를 운용할 수 있는 다목적 발사 시스템으로 그 사거리가 1000km를 넘는다. 필리핀이 이 시스템을 실전 배치할 경우 중국 본토 해안선까지 직접 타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국 정부는 즉각적인 불편함과 긴장감을 드러냈다. 대만 역시 하이마스 다연장 로켓과 에이태킴스 전술미사일의 추가 도입을 결정했다. 특히 에이태킴스는 300km 이상의 사거리로 대만 해협을 넘어 중국 해안 지역까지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처럼 동아시아의 군사구도는 빠르게 변하고 있다. 중국이 군사적 우위를 바탕으로 주변국을 압박해왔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필리핀, 대만, 그리고 한국까지 중국의 위협을 견제할 수 있는 현실적 역량을 확보해가고 있다. 한국 내에서도 북한이라는 상시적 위협에 더해 서해를 넘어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 도입 필요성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다. 한국 인천에서 중국 칭다오까지의 거리는 약 570km, 베이징까지도 930km에 불과하다. 이는 전략자산이 서해안에 배치된다면 중국도 쉽게 군사적 도발을 할 수 없는 구조가 된다는 의미다. 미국 역시 인도태평양 전역에 모든 역량을 집중할 수 없는 한계에 직면해 있으며 실제로 중국과 맞설 수 있는 국가는 대한민국이 거의 유일하다는 현실적인 평가도 존재한다. 따라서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주요국들은 이제 단순한 방어를 넘어 적극적으로 중국 본토를 억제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 역량을 핵심 과제로 삼고 있다. 이것이 바로 21세기 동아시아 군사 경쟁의 본질이며 중국과 그 주변국들 간의 새로운 힘의 균형이 형성되는 결정적 이유다. 중국의 군사적 팽창을 효과적으로 억제하기 위해 한국은 이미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전략 미사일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현무 시리즈다. 현무 미사일은 단순히 북한에 대한 억지력을 넘어서 중국 본토까지 직접 위협할 수 있는 사거리를 자랑한다. 현무 3순항 미사일은 최대 1000km 이상을 타격할 수 있어 인천에서 발사하면 중국의 베이징 심장부까지도 도달할 수 있다. 현무사 계열은 한층 더 강화된 탄두 중량과 파괴력으로 적의 벙커나 주요 지휘부를 정밀 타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특히 최근 공개된 현무5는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없는 위력을 갖췄다. 탄두 중량이 9톤에 달하며 속도 역시 10마하를 넘는다. 탄두를 조절하면 최대 5,500km까지 사거리를 확장할 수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다. 이론적으로 현무5의 전체 성능을 활용할 경우 중국의 내륙 깊숙한 도시들 시안, 충칭, 심지어 우루무치까지도 타격이 가능해진다. 이는 중국이 더 이상 내륙은 안전하다는 착각에 안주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현무 미사일은 더 이상 북한만을 겨냥하는 무기가 아니라 필요하다면 중국 본토 전체를 견제할 수 있는 강력한 전략 자산이다. 이와 함께 한국이 개발한 또 하나의 강력한 무기가 바로 천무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다. 천무는 원래 북한의 장사정포를 제압하기 위한 전술 무기로 개발되었으나 최근에는 사거리를 600km급까지 확장하며 전략 무기로 진화하고 있다. 천무의 집중 폭격 능력과 현무의 정밀 타격 능력이 결합된다면 한국은 한반도 방어를 넘어 인도태평양 전체에서 중국을 압박할 수 있는 이중 타격망을 구축하게 된다. 이러한 미사일 전력의 진화는 단순한 국방력 강화에 그치지 않는다. 한국의 장거리 미사일 역량은 동맹국들과의 연계작전에서 게임 체인저로 작용할 수 있다. 필리핀, 대만과 함께 중국을 포위하는 전략적 연합 구도가 현실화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바로 이 미사일 역량에 있다. 따라서 한국이 보유한 현무와 천무는 동아시아, 나아가 세계 안보 구도에서 결정적 역할을 담당하는 핵심 무기 체계임이 분명하다. 동아시아에서 펼쳐지고 있는 새로운 군사 전략의 핵심은 바로 다자간 미사일 봉쇄망 구축에 있다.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군사 동맹이 필리핀, 대만, 한국 등으로 확장되고 있으며 각국이 자체적으로 도입한 장거리 미사일과 첨단 무기 체계가 서로 긴밀히 연계되고 있다. 필리핀은 미국과의 협력을 바탕으로 타이폰 미사일 시스템을 적극 도입 중이고 대만은 하이마스와 에이태킴스 미사일로 본토 방어력을 극대화하고 있다. 한국은 현무, 천무 같은 자국산 전략 무기로 이 연합전선의 중심에 서 있다. 만약 한국, 대만, 필리핀이 각각 현무, 천무, 에이태킴스, 타이폰을 축으로 하는 미사일 봉쇄선을 인도태평양에 구축한다면 중국의 군사적 팽창은 결정적으로 저지될 수밖에 없다. 이런 연합전략은 단순히 미사일 수량의 문제가 아니다. 각국의 미사일 사거리와 타격 능력이 서로 보완적으로 작용하면서 중국 본토 전체가 상시적인 위협에 노출되는 구조가 만들어진다. 특히 중국 해군의 주요 기지와 항만, 핵심 전략 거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타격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기존의 단일 방어 체계보다 훨씬 더 강력한 억지력이 생긴다. 이러한 다자간 연합은 동맹국 간 군사협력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고 있다. 한국의 장거리 미사일 전력은 필리핀, 대만이 보유한 미사일 체계와의 통합작전을 통해 인도태평양 전체에서 중국을 압박할 수 있는 힘의 균형을 만들어낸다. 특히 동맹국들이 연계하여 타격 좌표, 정보, 실시간 대응 체계를 공유할 경우 중국은 어느 한 지역도 안심할 수 없게 된다. 이런 미사일 연합망의 출현은 21세기 아시아 군사지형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이제 중국은 주변국의 방어선만이 아니라 다방면에서 날아오는 미사일 위협에 항시 대응해야 하는 새로운 시대에 직면했다. 이는 곧 중국의 전략적 오만함을 견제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한국의 방위산업은 더 이상 한반도 안보만을 위한 존재가 아니다. 이미 유럽, 북미, 중동으로 뻗어나가며 세계 군사지형을 뒤흔들고 있다. 특히 K9 자주포와 K2 전차는 유럽 전장에서 러시아의 위협을 직면한 국가들에게 압도적인 신뢰를 얻고 있다. 에스토니아는 병력 규모가 4,000명 남짓에 불과하지만 한국산 K9 자주포를 최대 36문까지 도입하며 포병 화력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렸다. 이는 소규모 병력으로도 러시아의 침공을 억제할 수 있는 전략적 선택이었다. 여기에 프랑스산 자주포까지 추가 배치되면서 발트 3국의 안보 균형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캐나다 역시 한국 무기에 주목하고 있다. 미국산 무기에 지나치게 의존해온 캐나다는 최근 트럼프 전 대통령의 강경 발언과 관세 압박으로 인해 자국 방산 공급망을 다변화하려는 움직임을 본격화했다. 그 대안으로 가장 주목받는 무기가 바로 한국의 K9 자주포다. 혹한의 북미 환경에서 검증된 동계작전 능력, 빠른 기동력, 압도적인 화력은 캐나다군에게 최적의 선택지다. K9은 단순한 자주포가 아니라 북미 시장에서 한국 방산이 미국 독점을 흔드는 상징적 무기가 되고 있다. 이집트 사례도 주목할 만하다. 중동 최대 규모의 육군을 가진 이집트는 최근 K9 자주포와 함께 한국산 엔진을 도입하며 본격적인 현지 생산에 나섰다. 특히 이 과정에서 국산 엔진이 장착된 K9이 시험을 통과한 것은 단순 수출을 넘어 한국 방산 기술 자립의 상징으로 평가된다. 이집트가 K9을 대량 확보하면서 이미 자국산 자주포를 보유한 튀르키예와의 군사적 균형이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결국 이집트와 튀르키예가 서로 한국 무기에 의존해 전력 경쟁을 벌이는 아이러니한 상황까지 전개되고 있다. 이처럼 한국 무기는 더 이상 특정 지역의 국지적 방어에 국한되지 않는다. 유럽, 캐나다, 중동까지 확대된 수출은 미국과 러시아가 주도하던 기존 군사시장 질서를 재편하고 있다. 한국은 이제 미국 무기만을 대체하는 수준이 아니라 글로벌 안보의 판도를 바꾸는 새로운 중심축으로 부상하고 있는 것이다. 한국 방위산업의 성공은 단순한 무기 수출 실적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 근본에는 오랜 기간 쌓아온 자주국방 기술력과 치열한 국산화 노력이 자리하고 있다. 과거 한국은 미국의 미사일 지침에 묶여 사거리 800km 이상 무기를 개발할 수 없었고 주요 무기 부품에서도 미국과 유럽 기업에 절대적으로 의존해야 했다. 그러나 반복된 제약과 부당한 가격 인상, 기술 이전 거부를 경험하면서 한국은 독자 기술 개발을 국가적 과제로 삼았다. 그 결과 불과 수십 년 만에 전차, 자주포, 미사일, 잠수함, 전투기까지 자체 개발할 수 있는 종합방산 강국으로 도약했다. 대표적인 사례가 엔진 기술이다. STX 엔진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K9 자주포와 K2 전차에 장착되는 디젤 엔진을 국산화하며 해외 의존도를 끊어냈다. 특히 이집트 현지 테스트를 통과한 국산 엔진은 혹서와 사막 지형에서도 성능을 입증하며 세계 시장에서 신뢰를 얻었다. 또한 국내 기업 SBB테크, S&T 다이내믹스 등은 감속기, 변속기, 포탑 구동장치와 같은 핵심 부품까지 국산화에 성공했다. 이는 단순히 완제품 무기만을 수출하는 수준을 넘어서 부품 단계에서부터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는 체계를 갖추게 된 것이다. 이러한 독자적 기술력은 한국 방산 수출의 결정적 경쟁력이다. 세계 각국이 러시아산 무기를 대체하려는 흐름 속에서 신뢰성과 가격 경쟁력을 동시에 확보한 한국 무기는 자연스럽게 선택지로 떠올랐다. KF-21 전투기의 등장은 한국 방산기술의 집약체라 할 수 있다. 4.5세대급 전투기를 자체 설계 생산할 수 있는 국가는 전 세계에서 극소수에 불과하다. KF-21의 개발은 한국이 더 이상 단순한 무기 조립국이 아닌 항공우주 기술을 독자적으로 확보한 첨단 군사 강국임을 보여준다. 이처럼 무기체계 전반에 걸쳐 국산화를 실현한 사례는 세계적으로도 드물다. 결국 한국의 방산산업은 무기 하나를 수출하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 질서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혁신의 원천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한국 방산산업의 부상은 단순한 경제적 성과를 넘어 국제 안보 질서 자체를 재편하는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 과거에는 미국과 러시아가 글로벌 무기 시장을 양분했지만 이제 한국은 세 번째 축으로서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있다. 특히 인도태평양 지역에서는 중국의 팽창을 억제하는 핵심 역할을, 유럽에서는 러시아의 위협을 차단하는 방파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동시에 중동과 아프리카에서는 기존 강대국 무기의 대안을 제시하며 전략적 균형을 흔들고 있다. 한국 무기의 성공 요인은 무엇보다 신뢰성에 있다. 실제 전장에서 검증된 성능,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안정적인 공급망은 각국이 한국산 무기를 선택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다. 또한 한국은 단순히 무기를 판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지 생산, 기술 이전, 공동개발을 통해 파트너십을 강화한다. 이러한 전략은 상대국이 군사적 자립을 이루는 데 기여하면서도 동시에 한국 방산기업의 장기적 입지를 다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든다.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미국마저도 한국의 방산 부상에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는 이유다. 한국은 더 이상 특정 강대국에 의존하지 않는 자주국방 체계를 바탕으로 동맹국과 협력하며 새로운 안보 지형을 개척하고 있다. 특히 현무, 천무, K2, K9, KF-21로 이어지는 첨단 무기 체계는 단순한 전력 도입이 아니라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전략적 위상을 상징하는 자산이 되었다. 앞으로도 글로벌 무기 시장에서 한국산 무기의 영향력은 더욱 확대될 전망이다. 캐나다, 유럽, 중동, 아프리카를 넘어 남미까지 한국 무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는 곧 한국이 세계 안보 지형의 숨은 강자에서 중심축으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오늘날 한국의 방위산업은 단순한 경제적 이익을 넘어 동맹국들에게 안정과 억지력을 제공하고 국제사회의 힘의 균형을 새롭게 쓰는 도구로 기능하고 있다. 바로 이것이 한국이 짧은 시간 안에 방산 강국으로 부상한 진정한 의미이자 앞으로의 국제 안보에서 한국이 차지할 위상의 본질이다. 21세기 국제 안보 환경은 과거 어느 때보다 불확실성과 복잡성이 교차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방위산업의 부상은 단순한 지역적 현상이 아니라 세계 질서를 변화시키는 중대한 사건으로 평가된다. 한국은 불과 수십 년 전만 해도 외국산 무기에 의존하던 국가였다. 1970에서 80년대까지만 해도 전차, 전투기, 잠수함 같은 전략 무기 대부분을 미국과 유럽에 의존했고 자주국방은 그저 구호에 불과했다. 그러나 오늘날 한국은 전차 K2, 자주포 K9, 전투기 KF-21, 잠수함, 장보고 3, 미사일, 현무, 천무 등 첨단 무기 전반을 독자적으로 설계 생산할 수 있는 나라로 성장했다. 이는 세계적으로도 극소수 국가만이 달성한 성취다. 한국의 성공은 단순히 경제 성장이나 기술 축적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냉전 종식 이후 미국은 동맹국들에게 무기 판매를 통한 종속적 구조를 유지하려 했지만 한국은 이를 거부하고 독자 기술 확보에 매달렸다. 한미 미사일 지침이 해제된 2021년 이후 한국은 제한 없이 장거리 미사일 개발이 가능해졌고 이는 단숨에 전략 환경을 바꾸었다. 현무 5의 등장은 한국이 이제 중국, 러시아와 같은 대륙 강국의 심장부까지 직접 타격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이는 곧 한국이 동북아에서 단순한 중견국이 아니라 전략적 균형자라는 새로운 지위를 획득했음을 상징한다. 역사적으로 보면 한국의 방산 성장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의 궤적과 유사한 점이 있다. 미국은 전쟁 전까지 무기 수출국이 아니었지만 전쟁 이후 민주주의의 무기고로 불리며 글로벌 무기 시장을 장악했다. 이스라엘 또한 20세기 후반 중동의 안보 위협 속에서 자체 방산 체계를 구축하며 전 세계에 드론과 미사일 기술을 수출하는 국가로 변모했다. 한국은 이 두 사례의 교차점에 서 있다. 미국처럼 거대한 산업 기반을 바탕으로 하고 이스라엘처럼 끊임없는 위협 속에서 실전 경험을 쌓으며 독자 무기 체계를 발전시켰다. 그 결과 한국은 경제력, 기술력, 안보 환경을 동시에 반영한 독자적 방산 모델을 구축한 것이다. 한국의 무기가 갖는 전략적 가치는 단순히 싸고 좋은 무기라는 수준을 넘어서 있다. 첫째, 실제 전장에서 검증된 무기라는 점이다. K9 자주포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북유럽의 혹한에서 이미 성능을 입증했다. K2 전차는 노르웨이의 혹독한 동계 시험을 통과했고 KF-21은 동남아와 유럽에서 차세대 전투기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다. 둘째, 합리적인 가격과 기술 이전 조건이다. 미국이나 유럽 무기에 비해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면서도 현지 생산과 공동 개발을 적극 허용한다는 점에서 신뢰를 얻는다. 셋째, 안정적인 공급망이다. 러시아산 무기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공급이 차단되고 미국 무기가 정치적 이유로 제한될 때 한국 무기는 신속하고 안정적인 대안으로 자리 잡는다. 이러한 조건들은 각국이 한국산 무기를 선택하는 이유를 잘 설명한다. 예를 들어 캐나다의 경우 미국과 지리적으로 가깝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세 압박과 외교적 모래는 캐나다가 미국 무기에만 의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일깨웠다. 그 대안으로 K9 자주포와 차세대 잠수함 프로젝트에서 한국이 유력한 파트너로 떠오른 것이다. 이집트 또한 튀르키예와의 긴장 속에서 K9 자주포와 K2 전차, 나아가 KF-21 전투기까지 관심을 보이며 한국과 협력을 확대하고 있다. 이 모든 사례는 한국이 단순한 수출국이 아니라 각국의 안보 전략을 재편하는 핵심 변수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한국의 방산 부상은 중국과 러시아에도 직접적인 압박으로 작용한다. 중국은 한반도를 통해 내륙이 안전하다는 환상에 의존했지만 현무와 천무의 사거리 확장은 그 전제를 무너뜨렸다. 러시아 역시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한국산 포병 전력의 위력을 체감하고 있다. 심지어 미국조차 한국의 부상을 경계하고 있다. 동맹국이지만 한국 무기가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 미국 무기의 자리를 대체하는 상황은 워싱턴의 전략적 계산을 복잡하게 만든다. 결국 한국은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숨은 강자에서 중심축으로 부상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무기 판매의 성공이 아니라 국제정치와 안보 지형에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다. 한국의 방산 성공은 단순히 군사력 증강을 넘어 국제정치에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한다. 첫째, 소규모 국가라도 위협과 제약 속에서 독자적인 길을 개척하면 글로벌 무대에서 전략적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는 점이다. 한국은 미사일 사거리 제한, 미국의 기술 이전 거부, 일본의 외교적 방해 등 숱한 장애물을 돌파하며 오늘의 위치에 올랐다. 이는 국방 자립을 꿈꾸는 국가들에게 강력한 사례로 작용한다.
둘째, 방산산업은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라 외교와 경제, 안보를 아우르는 종합 패키지라는 점이다. 한국은 무기를 수출할 때 단순히 장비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현지 생산, 기술 협력, 교육 훈련까지 제공하며 장기적 파트너십을 구축한다. 이 때문에 한국 무기를 도입한 국가들은 단순한 구매자가 아니라 전략적 동반자로 재편된다. 셋째, 한국은 국제공급망의 새로운 축을 형성하고 있다. 미국 무기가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 제한되고 러시아 무기가 제재로 차단되며 중국 무기가 신뢰를 잃는 상황에서 한국은 안정적이고 믿을 수 있는 대안으로 부상한다. 이는 세계 무기시장에서 한국의 위치를 보완재에서 대체재, 나아가 주도재로 끌어올리고 있다. 향후 한국 방산의 확장 가능성은 매우 크다. 남미 지역에서는 이미 브라질과 콜롬비아가 한국산 무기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아프리카 국가들 또한 장기간 내전에 시달리며 신뢰성 높은 무기를 원하고 있다. 특히 KF-21 전투기는 동남아시아, 중동, 남미 시장에서 미국의 F-35와 유럽의 유로파이터, 프랑스 라팔을 대체할 가성비 전투기로 떠오를 전망이다. 현무와 천무는 단순히 한반도 방어 수단을 넘어 인도태평양 봉쇄망의 핵심 자산으로 발전하고 있다. K2 전차와 K9 자주포는 이미 유럽과 중동 시장에서 검증을 마쳤으며 앞으로 아프리카와 남미에서도 새로운 수요를 창출할 수 있다. 그러나 한국 방산의 미래에는 도전도 따른다. 첫째, 미국과의 미묘한 경쟁 구도다. 한국 무기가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 점유율을 넓혀갈수록 미국은 기술 제약이나 외교적 압력을 통해 견제를 시도할 수 있다. 둘째, 중국과 러시아의 반발이다. 한국 무기가 주변국에 대거 수출될 경우 이들 강대국은 군사적 외교적 대응을 강화할 수 있다. 셋째, 국내 정치적 합의와 지속성의 문제다. 방산산업은 장기간 투자가 필요한 분야이므로 정권 변화와 상관없이 일관된 정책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지난 수십 년간 보여준 성과는 이러한 도전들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한국은 경제성장, 기술 혁신, 민주적 제도를 동시에 발전시킨 드문 국가이며 이는 방산산업의 신뢰성을 더욱 높이는 요소로 작용한다. 세계는 지금 새로운 안보 시대에 들어서고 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중국의 남중국해 패권 확대, 미국의 동맹 압박 등은 기존 국제 질서를 흔들고 있다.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한국은 더 이상 주변부 국가가 아니다. 현무와 천무의 미사일, K2와 K9의 지상 전력, KF-21의 항공 전력은 한국을 글로벌 안보 지형의 핵심 플레이어로 끌어올리고 있다. 궁극적으로 한국 방산의 성공은 하나의 메시지를 전한다. 바로 자립과 혁신이야말로 작은 국가가 세계를 바꿀 수 있는 힘이라는 것이다. 오늘날 한국은 더 이상 안보를 위협받는 약소국이 아니라 동맹과 협력국에게는 든든한 방패이자 적에게는 두려운 억제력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리고 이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한국의 무기는 아시아를 넘어 아프리카, 남미, 유럽, 북미 전역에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갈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한국 방산의 미래, 그리고 세계 안보 속에서 한국이 차지할 위상의 진정한 의미.